샬롬 로중 읽어주는 재이입니다. 구월 십일일 목요일 로중입니다. 나는 주다. 내가 말하는 그 말은 무엇이든지 그대로 이루어지고 더 이상 지체하지 않을 것이다. 에스겔 십이 장 이십오 절. 하나님께서 이방 사람을 믿음에 근거하여 의롭다고 여겨주신다는 것을 성경은 미리 알고서 아브라함에게 하는 기쁜 소식을 미리 전하셨습니다. 모든 민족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것이다. 갈라디아서 삼 장 팔 절. 주님을 찬양하는 하루 보내세요. 샬롬 하올람.
샬롬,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여는 우리 서로님들을 축복합니다. 오늘은 바울이 이해한 구약이라는 주제로 함께 가르침의 본문 말씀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하나님은 이방 사람을 믿음에 근거해서 구원하신대요. 근데 그게 그냥 바울이 진공 상태에서 한 말이 아니라 구약을 인용합니다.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죠. 너는 복의 근원이 되라. 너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복받게 하겠다. 이게 아브라함한테 주셨던 복 아니었습니까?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많은 재물을 받고 뭐 형통한 삶을 살고 후대에 무수히 많은 자손들을 남기고 뭐 이런 걸 복으로 받은 게 아니라요. 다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복을 전달하기 위해 하나님이 그렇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바다의 모래알과 같이 많은 자손을 얻는다. 이게 아브라함이 받은 복이 아닙니다. 그거는 아브라함을 통해 다른 이들에게 복을 주시기 위해 하나님이 선택한 방법인 거죠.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그걸 믿고 나아갈 때 아브라함은 그에게 많은 자녀를 주진 않으십니다. 어렵게 어렵게 자녀를 얻게 하시죠. 그러니까 자녀 얻는 것 자체가 복이다 이러면 아브라함은 복받은 사람 아니에요. 특히 당대에는. 후대도 마찬가지죠. 그 자손들이 어떻게 됐나요? 성경이 분명히 얘기하고 있습니다. 다 망하고 삶의 터전을 빼앗기고 이방 나라로 끌려갑니다. 아브라함이 복받은 건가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복을 그런 관점으로 해석하면 성경을 완전 오독할 수밖에 없죠. 근데 바울이 주목했던 아브라함의 복은 그를 통해 복이 흘러나가는 도구로 하나님이 사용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의 성경 이해는 과거에는 이런 관점으로 성경을 보질 못했어요. 자기가 알고 있는 율법, 자기와 함께 하는 그 유대교 동역자들이 지금 시행하고 있는 율법 체제, 이걸 보증하는 방식으로 성경을 읽었습니다.
어, 살인하면 안 되지. 왜? 성경에 이렇게 나와 있잖아. 이거 연구하는 게 바울의 일이었어요. 현존하는 율법이 과연 성경적인가? 얼마나 성경적 근거가 있는가? 이런 걸 연구하는 게 이제 바울의 관심이었습니다. 근데 예수를 만난 다음에 이 바울의 관심이 완전히 바뀌게 돼요. 모든 이들을 향한 구원의 근거가 바로 성경이 됩니다. 이때 말하는 성경은 구약 성경을 말하는 거예요. 바울이 이렇게 된 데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에 계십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바울을 성경을 이렇게 보도록 만든 거예요. 지금 내가 집행하고 있는 율법의 근거로만 쓸 거냐? 아니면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신다는 하나님의 성품을 드러내는 도구로 쓸 거냐? 바울은 예수를 만난 이후에 후자를 선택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 사건을 완전히 다르게, 기존과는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이해하는 거예요. 우리도 성경을 읽죠. 뭐 구약 성경도 읽고 신약 성경도 읽습니다. 특히 구약 성경. 우리는 무엇을 위해 읽고 있나요? 내 행동 규범을 체크하기 위해? 아니면 이 사회 현상 중에 뭔가 마음에 들지 않는 걸 비판하기 위해? 아니면 우리 교회가 정해놓은 어떤 일련의 교회 법들, 규정들, 이런 것들을 보증하기 위해 성경을 읽고 있나? 그러면 이제 차별하고 배제하고 혐오하는 방식으로 나가는 거예요. 유대인들이 이방인은 구원 못 받아, 이거를 성경에서 근거를 찾았던 것처럼 누구누구는 죄인이야, 그들은 구원받을 수 없어 라고 하는 오늘날 교회의 담론을 보증하는 방식으로 성경을 이해하려고 하겠죠. 근데 우리는 바울에게 배워야 합니다. 예수를 만난 바울은 모든 이들에게 열려있는 하나님의 사랑을 증거하기 위해 성경을 다시 읽었어요. 우리가 성경 읽는 방식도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